창세기 21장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 이삭을 낳은 그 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초반부의 이 모습은 아브라함이 이제 신앙생활한 지 한 이제 25년 정도 지났을 때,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마 그 뒤로 1, 2년 정도 더 이렇게 지나간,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신앙생활을 한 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 지 한 26년, 27년째 되는 이제 그 정도 어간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편했던 관계도 해결되어지고 또 아들도 낳고, 그래서 그곳에서 에셀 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하시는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살아가면 반드시 좋은 날 옵니다. 아멘입니까? 물론 지금도 좋죠. 그렇지만 더 좋은 날이 여러분 옵니다. 옆에 분하고도 인사할까요? 여러분, 좋은 날이 옵니다. 이렇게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21장 직전에 20장에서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거하면서 그 지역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에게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서 아비멜렉한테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 25, 6년, 7년 이렇게 해도 참 사람이 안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한꺼번에 확 달라진 게 아니에요. 여전히 실수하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런 모습이 여러분 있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수준에 아브라함도 잘 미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야, 너는 그렇게 오래 믿고 내가 너한테 그렇게 많은 은혜를 주었어도 그것밖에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26년 전에 처음 부를 때 너는 이 세상을 축복하는 사람이 될 거야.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이 계속 여러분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한 하나님이시잖아요. 전능한 하나님이 안수 한번 탁 해주면 사람이 그냥 홀라당 변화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세요. 그래서 세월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그를 다듬어 가시고 그를 변화시켜 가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복덩이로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아브라함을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조급해서는 안 돼요. 아, 왜 나는 이 모양일까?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된다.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좀 기다려줘야 돼요. 쉽게 이렇게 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은혜 한번 받았다고 해서 또 뭔가 체험 한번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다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영적으로 바뀌는 부분이 있죠. 그렇지만 그 영적인 은혜가 신분은 한순간에 바뀌지만은 삶은요, 평생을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이렇게 기다려줘야 돼요. 우리도 이렇게 빚어오는 데까지 오랜 시간 여러분 걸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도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좀 느긋하게 기다려주는 것이 여러분 굉장히 필요합니다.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여기 앞에 그때라고 하는 말은요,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쭉 지켜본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을 쭉 지켜보니까 이 사람은 좀 웃기는 사람이에요. 자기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위급한 일을 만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참 이 사람 현찮은 사람이구나, 실수가 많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책망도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가 조금 더 지켜보니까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다듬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렇게 잘 세워가시면서 하나님이 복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 정도 되면은 가정의 갈등도 있을 것 같은데 가정의 문제도 해결이 되어지고 용서와 회복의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가만 보니까 실수도 많고 참 웃기는 사람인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렇게 잘 세워주시고 복을 주시는 걸 보니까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참 좋으신 분이시네. 나도 그 하나님 믿고 싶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고 꾸준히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아직 변화되지 않은 부분, 연약한 부분, 모자라는 부분도 있지만 믿지 않는 이웃 사람이 찾아와서 내가 당신을 쭉 지켜보니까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당신과 함께 하시고 당신을 축복하는 모습을 보니까 나랑 친하게 지냅시다. 나도 당신이 믿는 하나님 믿고 싶소. 이런 날이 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이 무슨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하고 세상에서 무슨 성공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비멜렉과 비골은 아브라함이 실수하는 걸 다 지켜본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의 약점을 여러분 아는 사람이에요. 허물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약점도 있고 실수도 하고 허물 있는 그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붙들어 세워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고 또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는지 간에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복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자기도 사랑받고 싶고 자신도 이해받고 싶고 자신도 용서받고 싶고 자신도 다시 일어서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이렇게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믿지 않는 사람이 이 실수 많고 연약한 아브라함을 바라보고 이 정도 여러분 생각할 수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아브라함에게는 굉장한 날인 거예요. 아브라함이 오랫동안 25년 기다려서 아들도 낳았죠. 한때는 불편하게 지냈던 이 아비멜렉이 와가지고 자신과 평화협정을 맺고자 하면서 잘 지내자고 얘기하는 게요, 얼마나 이게 참 복된 일입니까? 우리가요, 믿음의 삶을 꾸준히 살아가다 보면 아직 변화되지도 못하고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잘 세워주셔서 복의 근원 삼아주시고 복동이가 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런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라는요, 자기 남편 아브라함을 주라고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사라가 남편 아브라함을 주라고 칭한 것은요, 남편이 완벽하거나 남편이 무슨 남편을 절대시해서가 아닙니다. 남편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가정이 이만큼 오는데 보니까 당신 때문인 것 같아. 아내가 남편한테 그런 얘기할 수 있다면, 남편이 아내한테 그런 얘기할 수 있다면요, 그게 진짜 행복한 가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26년 만에 이런 소리를 듣게 되어진 거예요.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그런 비전을 꼭 붙들고 믿음 생활해야 될 줄 믿습니다. 화장실 가니까 말씀 좋은 이 구절을 하나 붙여놨어요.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사람이 글을 붙여놨는데, 성도란 선한 사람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아브라함도 완벽한 사람 아니었구나. 아브라함도 오랫동안 변화되지 않았던 모습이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세워주고 그에게 복 주었을 때 안 믿는 사람이 볼 때, 야, 저 사람 하나님이 세워가 주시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축복하는 사람이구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 인정되어졌듯이 우리도 아직 다 변화된 것 아니고 다 달라진 것 아니고 완전하고 완벽한 모습 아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 붙들어 세워주셔서 마침내 여러분 축복의 사람, 하나님의 복덩이로 삼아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계속 믿음의 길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갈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인간관계에서 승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간관계가 참 어려운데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아주 좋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과 좋은 관계를 잘 여러분 유지하고 살아가려면 여러분 화해의 손을 여러분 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 아비멜렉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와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23절에 보세요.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이 와서 먼저 잘 지내자고 손을 내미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이 그 아비멜렉의 손을 탁 여러분 잡아줍니다. 그런데 이 손을 잡아주기 전에 사실은 아브라함이 마음이 어려웠다는 것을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아비멜렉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 있었어요. 25절 보세요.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여러분, 당시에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을 위해서 너무너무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우물을 아비멜렉의 종들이 빼앗아 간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리고 또 이 아비멜렉이요, 이렇게 잘 지내자고 왔는데 혼자 올 것이지 군대 장관은 왜 데리고 옵니까? 그죠? 약간 위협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요? 일단 손을 잡아줘요.
문제가 다 해결된 다음에 손잡으려면 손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손을 내밀었으니까 일단 손을 딱 잡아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한마디 꼭 해야 될 건 하는 거예요. 화해를 한다고 해서 자기가 뭐 할 말도 안 하고 무조건 손해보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당신의 종들이 내가 판 우물을 빼앗아갔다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여러분 한마디 여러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은, 내가 이 일을 알지 못했다. 당신도 나한테 말해주지 않았고 나도 듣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에서야 내가 당신한테 이 말을 들었다. 이게 진짜 몰랐는지 아니면은 알면서도 모른 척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은요, 이 일에 대해서 두 번, 세 번 얘기하지 않아요. 한 번 그냥 딱 얘기하고 그리고 여러분 맙니다. 좋은 충고라도요, 서너 번 얘기하면 듣는 사람이 여러분 신경질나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성공하려면요, 옹졸한 마음을 갖고서는 안 돼요. 마음을 넓혀야 돼요. 마음을 크게 하고 마음을 넓게 가져야 돼요. 일단 그 사람이 한 말은 믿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더불어 화목한 곳에 축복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요, 양과 소를 여러분 줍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일곱 암양을 구별해서 또 여러분 줘요. 그러니까 도대체 왜 일곱 암양은 따로 구별해서 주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물 판 증거에 대해서 이것이 아브라함의 우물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하는 증표로 삼아서 그것을 딱 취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이런저런 얘기해가지고 괜히 문제를 확대시키지 않고 어떻게 해요? 본질에만 집중해서 딱 해결을 하는 모습이에요. 사람이 괜히 감정이 상하면 괜히 이런저런 얘기해가지고 문제 삼고 그게 또 오히려 화해한다고 하면서 갈등을 부추기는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 보면은 다 그 문제의 본질에 딱 집중을 해가지고 그것을 딱 해결해서 대가를 딱 지불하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취하는 참 이런 그 인간관계에 참 놀라운 기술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달라 그랬으면 아마 또 다른 분쟁이 일어났을지 모르겠지만은 아브라함은 대가를 지불하고 희생을 해서라도 어떻게 해요? 그 우물을 자기 것으로 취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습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완전 의로우신 분이고 우리는 완전 죄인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해하기 위해서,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해서 우리와 화해하시고 화목하게 되신 거예요. 나만 의롭다, 나는 괜찮다, 네가 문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억울한 마음이 있었지만 그래도 자기가 대가를 지불할 것이 있다면 지불하고 그것을 취해서 문제를 이제는 해결해 나가는 그런 참 모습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언제나 보면 어리석은 사람들은 늘 자기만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 것만 주장하고 자기 걸 놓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사실은 지혜롭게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어리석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자기가 희생해야 될 것, 자기가 대가를 지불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을 지불해서라도 중요한 것들을 여러분 얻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가정의 행복을 원한다면 가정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교회의 화목을 위해서라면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여러분 대가를 지불할 줄 알아야 돼요. 나라의 화목을 위해서라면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대가를 지불할 줄 알아야 진정한 화목을 여러분 우리가 느끼게 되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화해의 에셀나무를 심으며 삽시다 라고 하는 건데 33절을 여러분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 시작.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여러분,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평화 조약을 맺고 기념 식수로 에셀나무를 그곳에 심었습니다. 에셀나무는요, 아주 오래가고 튼튼한 장수목입니다. 거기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여러분 찬양하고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지막 절에 우리에게 참 귀한 힌트가 하나 있어요. 34절을 보겠습니다. 보죠. 시작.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그곳에 블레셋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요, 같이 살기 참 힘들고 불편한 사람입니다. 여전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제 누구하고도 화해하고 화목하고 평화롭게 살기를 작정을 하고, 그래서 에벤 에셀의 이 에셀 나무를 심고 영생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원하지 않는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는 믿음으로 화목하고 화해하면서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여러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셀 나무를 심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결단인 거죠. 사람들하고 더 이상 갈등을 맺고 싸우고 다투고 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화해하고 화목하게 지내겠다라고 하는, 비록 그곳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있어서 갈등을 유발한다 할지라도 그들과 똑같은 모양으로 싸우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에셀 나무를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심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짧은 인생 살아가면서 자기 아내와 다투지 말고 자기 남편과 다투지 말고 이제는 먼저 손을 내밀고 화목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집안에 에셀나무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부드럽게 여러분 다가가서 조금 희생하더라도 그렇게 해갈 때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에도 이런 에셀나무를 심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때문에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품어주시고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하고 맞지 않아도 좀 불편해도 화해하고 화목하고 이해하면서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직장에서도요, 삶의 터전에서도 우리는 에셀나무를 심어야 되는 거예요. 조금만 생각이 다르고 조금만 일하는 방법이 다르면 다투고 싸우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미워하고 뒤에서 뒷담화하고 흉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그런 거 청산해야 되는 거예요.
삶의 터전에서 직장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영원하신 하나님, 영생하신 하나님 부르면서 나를 용납해 주시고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 때문에 나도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세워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여러분 나무, 그게 에셀나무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회, 우리나라에도 이게 얼마나 여러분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이런 나무가 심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전도하려고 전도해 진 것이 아니라 그의 생활이 여러분 전도의 열매를 낳게 되어지는, 야, 당신 보니까 나랑 너랑 나랑 별반 다를 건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당신이 이렇게 서가는 모습 보니까 나도 그 하나님 믿고 싶다라고 해서 전도의 열매가 될 수 있는 그게 에셀나무예요. 그리고 후손들에게도 전해지는 거죠. 여기다가 왜 이런 나무 심었어요? 그랬을 때, 아, 내가 인간관계의 갈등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나를 용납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는 화해하고 화목하며 살아가겠다고 결심해서 이 나무 심은 것이다. 후손들이 그것을 바라보면서 중요한 교훈을 얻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후손들에게 기념비적인 여러분 모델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요, 우리가 사는 곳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 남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남편이에요. 마음에 들지 않는 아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아내예요. 하나님이 주신 자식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직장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실 줄 여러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곳이라고 하는 것을 믿고 고백할 때 여러분 그곳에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 믿음의 완성자로, 믿음의 승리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가는 것을 볼 수 있듯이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으로 세워지게 될 줄 여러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하나님 주신 가정, 우리 자녀들 하나님 주신 가정, 내 직장 하나님 주신 곳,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이 주신 나라, 이곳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해달라고, 세상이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해가지고 아우성치고 있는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생명과 은혜가 흘러가게 해달라고 그 에셀나무를 심고 여러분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삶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그 은혜를 저와 여러분 삶에서 누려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무 과도하게 흥분하거나 너무 과도하게 여러분 이렇게 싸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세워가 주시기를 바랄 때 하나님이 하는 일마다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려서 이것이 전도의 증거도 되고 또 우리 안에도 간증이 되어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가슴에 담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